안녕하십니까. 꽃과 바다의 고장 이천이십육 대한국제원예치유박람회가 개최되는 대안 출신 윤희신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홍성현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폭염 속에서도 도민을 위한 열정 하나로 열심히 뛰고 계신 김태흠 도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본 의원은 행정의 손길이 닿지 않는 부분을 챙겨 지역사회의 안전과 복지를 위해 자율적으로 활동하는 의용소방대, 자율방범대, 자율방재단의 활성화를 위한 정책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양한 재난 등을 대비하기 위한 예방도 중요하지만 발생 이후 복구 등 사후 조치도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난의 대형화와 함께 예측 불가능한 사회재난이 증가하면서 지역사회의 피해 역시 대규모화되었고 복구에 있어 오랜 기간이 소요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사월 홍성군 서부면 전체 면적의 이십육 퍼센트가 불에 타고 약 구백억 원의 재산 피해를 야기한 홍성 산불과 매년 반복되는 집중호우에 따른 수해 피해와 같이 대형 재난이 발생하였을 경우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노력만으로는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에 한계가 있는 만큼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관리 사각지대를 챙겨 지역사회의 안전과 복지를 위해 구성된 민간 봉사단체인 의용소방대, 자율방범대, 자율방재단의 역할이 매우 커졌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지난 칠월 이일 요청한 자료의 답변서를 분석한 결과 심각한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바로 회원 수가 매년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의용소방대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기준 일만 육백이십 명의 정원을 기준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현원은 팔천육백구십구 명으로 십팔 점 일 퍼센트의 결원율을 보이고 있는데 이는 이천이십삼 년 팔천구백칠십육 명보다 이백칠십칠 명 감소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율방범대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기준 육천사백삼십칠 명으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 칠천삼백사십일 명보다 구백사 명, 십이 점 팔 퍼센트의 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율방재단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오천일백칠십일 명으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천삼백십 명보다 천백삼십구 명 십팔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청년층의 도시 유출로 인한 농어촌 지역의 인구 감소, 고령 인구 증가에 따른 대원 모집의 어려움, 기존 대원들의 정년 퇴직으로 인한 자연 감소 등 다양한 원인으로 보여지는데 각 단체 간 중복가입 인원을 감안한다면 그 감소폭은 더욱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충남도는 자녀 장학금 지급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며 유인책을 펼치고 있으나 관련 자료를 보면 해당 대책의 실효성에 한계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각 단체 간 지원 범위가 상이한 상황으로 의용소방대와 자율방재단의 경우 상위법을 근거로 소집수당, 출동수당 등이 지급되지만 자율방범대의 경우 상위법에 근거가 없는 이유로 출당, 출동수당 등에 대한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부산시 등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치안 강화와 민간 봉사단체의 헌신을 지원하기 위한 선제적인 대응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충남도도 나서야 할 때입니다. 자율방범대원에게 출동수당 또는 소집수당 등을 지급하여 원활한 자치방범 활동과 여러 재난 현장에서 봉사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산 확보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출생, 고령화, 청년인구 유출 등 급격한 인구 감소를 겪고 있는 농어촌 지역의 경우 의소대, 방범대, 방재단 삼 개 단체의 회원 확보 어려움 해소를 위해 중복가입 회원에 대한 인센티브 제공, 정년 연장 및 퇴직대원 활용, 각 연합회의 업무 활동 보조, 인력 지원 등의 도입을 적극 검토해야 할 시기입니다. 모쪼록 행정이 미치지 못하는 부분을 챙기며 지역민을 위해 헌신하는 자유, 자원봉사단체 회원이 사명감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충청남도의 적극 행정을 기대하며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